안녕하세요. N-net 음악방송 싱어송라이터 찬양목사 박남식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또 이렇게 여러분과 함께 새로운 찬양을, 찬양을 부르게 돼서 어, 대단히 반갑습니다. 에, 우리가 늘 찬양을 생활하면서 찬양할 때에 에, 우리 주, 주님 기쁘시, 기쁘게 우리의 찬양을 받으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에, 오늘 드릴 찬양은 순례자의 길, 순례자의 길, 에, 복음 찬송 중에서 어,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순례자의 길. 에, 같이 여러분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광야 같은 세상에 고난의 여정을 가나안을 향하여 걸어가는 인생길, 구름 불기둥 따라 지친 내 영혼이 가나안을 향하니 나는 곧 순례자. 순례자의 길이 비록 험할지라도 언약을 향하는 소망의 길이라네. 세상 의지 버리고 세상 향락 버리고 전능하신 여호와 주만 보고 가리라. 나의 일생 살 동안 믿음 잃지 않고서 천국 문을 향하는 나는 곧 순례자. 순례자의 길이 비록 험할지라도 본향을 향하는 소망의 길이라네. 세상 의지 버리고 세상 향락 버리고 전능하신 여호와 주만 보고 가리라. 나의 일생 살 동안 믿음 잃지 않고서 천국 문을 향하는 나는 곧 순례자, 나는 곧 순례자, 나는 곧 순례자. 오늘도 함께하신 시청자, 성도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어, 또 내일 뵙겠습니다. 어, 매일 드리는 이 찬양 어, 얼마나 은혜스러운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도 기쁘시게 우리의 찬양을 받으실 줄 믿습니다. 끊임없는 기도와 찬양, 이것만이 아버지께 드리는 우리의 최선의 인사요, 우리 기도요, 찬양입니다. 여러분 끊임없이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부르고 또 부르면 어, 목청도 더욱 좋아지고 또 안 나오던 고음도 터지게 되고 또 발음도 정확해지고 발성도 정확하게 되고 점점 나아지죠. 찬양은 꾸준한 습득입니다. 꾸준히 찬양할 때에 놀랍도록 우리 찬양이 향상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내일도 계속적으로 저와 함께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N-net을 사랑하시는 시청자 성도 여러분, 우리 방송을 위해서 어, N-net에 구독하시고 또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그렇게 해서 어, N-net이 시청자가 많이 늘어날 수 있도록 여러분 많은 협조와 도움이 필요합니다. 할렐루야! 내일 또 뵙겠습니다.